행복한 아침입니다. 십일월 이십팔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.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. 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등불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어린 시절 할머니 댁에는 호롱불이 있었습니다. 마루 한쪽에는 호야등도 걸려 있었습니다. 제가 태어날 무렵 시골에도 전기가 보급되기 시작했지만 전기료가 아까우셨던지 호롱불을 켜셨던 것 같습니다. 제 기억에 오 촉짜리 전구 혹은 삼십 촉짜리 전구 하는 식으로 전구를 구분해 부르던 때도 있었는데 촉이라는 말이 촛불을 가리킨다고 하니 오 촉짜리 전구는 촛불 다섯 개를 켜놓은 밝기라는 것이겠지요. 지금은 그런 백열 전구도 다 사라졌고 엘이디 등으로 바뀌었습니다. 옛날 감성을 느껴보고 싶은 사람들은 호야 등에 엘이디를 장착한 전등을 쓰기도 한다지요. 다윗이 이스라엘의 등불이었다면 우리에게는 등불보다 엘이디 등보다 더 밝은 예수님이 계십니다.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환하게 밝을 것입니다.